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현대약품이에요. 최근에 신약 소식이 있으면서 지금 급등을 했는데요. 요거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경우, 그렇죠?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을 때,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조정이 오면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이 종목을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나? 그치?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두 번째, 아니면 홀딩을 하고 이렇게 추세를 좀 볼까? 이러한 고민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이런 데서 이거 갈 것 같아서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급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왜 그러냐면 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우리 현대약품 <clears throat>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기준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면 나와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세요. 첫 번째 긋고, 여기 절반을 그시고, 여기 이렇게 절반을 그시는 거죠, 여러분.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시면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자, 이렇게 연속적인 봉도 하나를 묶을 수 있잖아요. 양봉을 이렇게 하나를 묶어요. 그리고 선을 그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2번에서 급등이 나오죠. 그렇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봉, 3번에서 반등 나와요. 하지만 3번을 이탈하면 하락이 나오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어때? 절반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3번을 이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죠. 이때 주가의 위치가 3번을 이탈하지 않는 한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좀 지켜보셔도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여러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종목에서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이번 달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를 기준으로 삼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상승 초입에 이걸 기준으로 삼아보면 이 절반이 여기죠. 여기도 다 안착을 했네요. 그럼 그 다음 저항권은 여기겠죠. 여기 절반이 이 정도 되니까 6,850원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 6,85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6,850원을 이렇게 주봉에 긋어요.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커요. 자, 주봉에서 따로 그을 자리 없어요. 그럼 일봉에다 긋습니다. 6,850원을.
자, 6,850원 이렇게 그세요. 여기가 저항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1차적으로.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이것도 자, 12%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이죠. 일봉상은. 그쵸? 그럼 뭐예요? 여기서 단기적으로 선을 그어야죠. 여기 절반. 여기는 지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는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여기도 보시면 그쵸? 2번 패턴에서 결국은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다시 <clears throat> 3번 패턴까지 온 거예요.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즘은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예, 21선은 굉장히 중요한 선이라고 봐요. 저는 21선. 21선을 저는 이동평균선으로 많이들 아시죠? 이동평균선으로 많이 아시죠? 하지만 저는 이거를 이동평균선으로 안 보고 추세선으로 봐요. 이렇게 추세선. 그리고 21선 이렇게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 더 잘 보이는 데서 볼까요? 여기보다는 좀 더 가볼까요? 잘 보일 수 있는 데로 갈게요. 확실히 보이는 추세를 갈게요. 자, 이런 데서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21선이 보세요. 상승 추세와 21선 이렇게 상승 추세. 어때요? 추세 반등이 잘 나와요. 하락 추세? 절대 안 나오죠. 결국은 여러분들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조정이 됐을 때 주가의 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만약에 21선이 이렇게 추세가 상승 추세라면 예, 추세 매매를 좀 길게 하셔도 돼요. 추세 매매를 길게 하셔도 돼요. 하지만 21선이 하방 추세라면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결국은 21선의 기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21선이 기울기가 이거 안 돼요. 이렇게 완전히 올라서야 돼요. 이때 매매하시고 하락 추세에서 절대 매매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러한 말씀 여러분들께 자주 드리냐면은 방송에서 결국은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쓸데없는 매매를 하지 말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발 이런 데서 매매하지 마세요. 이런 데서 매매하지 마세요. 제발 쓸데없는 매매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매수 횟수를 줄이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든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 21선이 평행 하락에서는 매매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제가 하나 더 팁을 드리면 21선이 이렇게 급등으로 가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는 지표를 하나 알아야 돼요. 지표. 이 지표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볼린저 밴드예요. 자, 볼린저 밴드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올리면, 자, 볼린저 밴드 41선을 올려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41선을 올려놓으세요. 자, 상한선도 이렇게 올리고 하한선도 이렇게 올리세요. 자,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다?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75%의 캔들은 어디서 움직인다? 밴드 안에서 움직여요. 밴드 안에서 움직여요. 그럼 나머지는 밴드 밖에서 움직이죠. 이 밴드 밖에서 25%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 생각을 해보세요. 나머지 25%의 확률로 상단을 뚫는다는 건 뭐다? 주가가 뭐다? 강세로 갈 확률이 높다. 그럼 하단을 돌파한다. 그럼 뭐다? 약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 구간은 어딜까요? 맞아요. 상단을 돌파할 때 여러분들 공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 상단을 이렇게 돌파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돌파를 한다고 무조건 매수를 할까요? 아니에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앞에 이렇게 긴 박스권의 매집이 있어야 돼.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예. 이렇게 긴 박스권의 매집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돌파를 할 때 이때가 시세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좀 볼까요? 또 쭉 가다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하셔야 돼. 여기도 보세요. 긴 박스권이죠. 그 다음에 급등. 여러분들 이런 거를 좀 기억을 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최근에도 어떻게 보면 그렇죠? 박스권이 나왔어요. 잠깐 이때야 뭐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빠졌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눌린 구간만 잘 지켜준다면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의 흐름은 이제는 우리가 조정을 봐야 돼요. 조정. 조정 타이밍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는 이 종목이 더 상승을 하기 전에 이제는 여기를 지지를 하느냐, 그쵸? 아니면 또 여기를 확실히 돌파하느냐, 그런 거예요. 근데 자꾸 이 종목이 여기를 돌파 못 하잖아요. 그럼 다시 재차 하락으로 갈 확률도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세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부분은 뭐다? 예, 이 눌림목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나머지의 돌파 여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흐름 자체는 조정 구간은 맞기 때문에 그래도 몰라요. 이 이탈하게 되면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큰 흐름을 봐야 될 거는 여기까지는 봐야겠지. 여기에 지지 여부까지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는 바이오 테마주기 때문에 뭘 아셔야 되냐면 흐름도 잘 아셔야 되고, 예, 포인트도 잘 아시면서 특히 테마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현대약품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